안녕하세요. 온누리 성도 여러분. 2025년 6월 8일 주일 샌안토니오 온누리 뉴스입니다. 모든 세대가 제자되어 온누리를 섬기는 복음의 공동체, 온누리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방문하신 분께서는 안내데스크에 새가족 담당자에게 말씀해 주시면 아름다운 환영과 신앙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6월 6일 금요 성령 집회와 6월 8일 주일 1, 2부 예배 말씀을 전해주신 충현선교교회 원로 목사이시며 미주 한인기독교 선교재단 이사장이신 민종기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시니어 모임이 6월 11일 수요일 오전 10시에 진행됩니다. 주위에 계신 시니어분들에게 소개해 주시고 자원봉사를 통해 섬김의 기쁨을 누리시길 원합니다. 교우 동정입니다. 지금까지 베이직 쿠바 언약 공동체 리더로 드림랜드 교사로 수고했던 이다영 자매가 노스캐롤라이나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도 믿음 생활 잘하고 주님의 충성된 자녀로 승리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확대 사역자 회의가 6월 14일 토요일 오전 7시 친교실에서 가집니다. 교회를 섬기는 교회 사역자들을 위해 성도님들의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베이직 청년부는 6월 3일부터 8월 5일까지 매주 화요일 말씀 읽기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무더위 속에서도 청년들이 말씀 앞으로 더욱 가까이 나아가고 함께 모여 믿음을 세워가는 시간 되도록 많은 기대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올해 여름에도 무더위를 날려줄 시원한 팥빙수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리카페의 모든 수익은 지역 선교를 위해 사용되고 있으며 국내 및 해외 다양한 선교 사역을 기쁨으로 후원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누리카페가 사랑을 나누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지속적인 응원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6월 13일 금요 성령 집회와 6월 15일 주일 1, 2부 예배 말씀을 전해주시기 위해 그레이스 포인트 한인침례교회 차세열 목사님께서 오십니다. 온 성도가 예배를 사모하여 함께 은혜를 받으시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영성을 채워가는 참된 복을 누리시길 원하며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설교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